자, 그럼 단원진단평가 함수 구 번부터 십오 번까지 또 해보겠습니다. 에, 점 에이비가 삼, 사분면 위에 점이 삼, 사분면 어디죠? 왼쪽 아래. 기억나십니까? 왼쪽 아래. 삼, 사분면이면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 왼쪽 아래니까 x좌표도 마이너스고 y좌표도 음수인 거. 그죠? 예. 삼, 사면 위의 점일 때 마이너스 b, a는 어디 몇 사면의 점인가 하면 되죠. 자, 그럼 뭡니까? 둘 다 마이너스니까 A도 삼, 사면이니까 A도 음수고 B도 음수거든요. 그러면 점, 요 점은요, 마이너스 B니까 뭐야? X좌표는 양수고, 그죠? Y좌표 A는 음수인 거죠. 그죠? 왼쪽, 아니 뭐야? 양수니까 뭐야? 오른쪽, 그죠? 오른쪽 아래입니다. 오른쪽 아래. 어디죠? 예, 제사 사분면입니다. 그죠? 자, 그렸을 때, 자, X좌표 양수니까 어디? 요쪽에서, 그죠? 음수인 거 어디? 여기죠. 제사 사분면. 정답 몇 번? 사 번입니다. 다음 십 번. 자, 요 표현, 여러분 그 표현 나올 때 요거 둘 곱해서, 그죠? 뭐 둘 곱한다거나 뭐 이렇게 나눈다는 표현이 같은 표현입니다. 똑같은 표현이야. 그러니까 이거 둘 곱하여서 영보다 크면 둘 다 양수, 그죠? 또는 둘 다 음수인 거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만약에 음수면 한 놈이 양수면 한 놈 음수, 그죠? 한 놈이 음수면 한 놈이 양수. 부호 반대라, 그죠? 요거 좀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이 표현. 예. 자, 그럼 벌써 나왔어요. A 곱하기 B가 음수인데요. 그러면 A가 양수, B가 음수거나, 그죠? A가 음수면 B가 양수인데요. 앞에 전제 보십시오. 뭐 나왔어? A가 B보다 작대요. A가 B보다 작을 거니까 이건 첫 번째 말이 안 돼요. 양수 음수보다 크잖아요. 됐습니다. 그래서 뭐 A가 음수고 B가 양수인 거예요. 그러면 X좌표는 뭐고? 음수고, 그죠? Y좌표는 양수인 거죠. 왼쪽입니다. 제 몇 사분면? 이 사분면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다음, 자, 다음 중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에, 사분의 오엑스 그래프. 여러분 일단 기본적으로 딱 나오면, 어, y는 x 음수니까 원점을 지나는데 음수면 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가야죠. 몇 사분면? 이 사분면하고, 어, 사 사분면 지나야 돼. 그러니까 일단 뭐는 뭐 이 번이나 사 번 같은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남은 게 뭡니까? 일, 삼, 오 번 중에 자, 아무거나 읽으면 돼요. 자, 여기다가 어, x 대신 마이너스 사를 넣으면요, 오가 되겠죠. 그죠? 일 번이 맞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오 넣으면 사분의 이십오죠. 삼 번 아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넣으면요, 사가 아니고 오 나오죠. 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에, 다음 중 함수 마이너스, 어, y는 에, 마이너스 x분의 팔이다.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하자? 에, 그렇죠. 요런 반비례 함수 그래프는 x좌표, y좌표 곱한 게 마이너스 팔 나오면 성립하는 겁니다. 팔 아니죠? 이것도 팔 아니고, 이거 십육 아니고, 마이너스 팔 당첨 사 번이죠? 오 번은 팔 아닙니다. 자, 십삼 번. 어, 두 점, 요거의 함수가 ax 그래프 위에 점일 때 단계 밟으면 됩니다. 그죠? 요 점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무슨 뜻이야? 그죠? 요게 요 육이란 게 뭐야? f에다가 요 yx를 우리가 fx라 그러면, 그죠? x에 뭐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이분의 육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첫 번째, 그죠? fx 대신에 마이너스 이. 그럼 뭐 마이너스 이에이가 육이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뭐냐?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얘기죠. 자, b는 뭔가요? 네, b는 에프오입니다. 에프오. 그죠? 그래서 b는 함수값이다. 뭐 f가 얼마일 때 x가 오일 때 함수값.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니까 얼마? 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니까 얼마? 마이너스 십오죠. 구하는 건 뭡니까? a 마이너스 b인가요? 네. a 빼기 b는요. a가 얼마? 마이너스 삼 빼기 빼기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십오니까 얼마? 십이죠, 십이. 정답 몇 번? 이 번. 어, 그 다음에요. 십사 번. 자, y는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래프입니다. 여러분이 일단 간단하게 x축, y축 그리고 원점 그리고 나면 원점을 지나면서 음수기 때문에 이, 사와 사, 사 면을 지나는 거다. 그죠? 원점 지난다. 이, 사와 사, 사 지난다. 맞는 얘기입니다. 직선이다. 그죠? 그 다음에 경상 알 수 있는 게 오른쪽 아래니까 x가 증가하면요, y는 작아져요. x값이면 y는 증가가 아니고 감소입니다. 감소. 오 번이 틀렸네요. 자, 이거 함수값 확인하면 되겠죠? 이분의 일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요, 이거 약분하면 되니까 얼마? 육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 이상 없습니다. 맞는 얘기죠. 다음 십오 번. 요거 답변 못 하시는 분 많대요. 예. 일 넣어보라 그랬잖아. 생각 안 나면 x는 일 대입해봐. 일 대입하면 요게 일일 때 점점점점 x에 일 집어넣으니까 뭐야? 여기가 일 되죠. 그 다음 띵띵띵 하면 일 대입하니까 뭐가 돼? a가 되죠. 그죠? y에서 값이 보이잖아요. 예, a는 일보다 큽니다. 상수의 값에 보면은 a는 일보다 크다. 이래 버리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이 뭐 일 생각해서 넣으면요, 많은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영이고 만약에 요게 요게 y는 x다. 그죠? 그 다음에 어, y는 x면요, 여러분이 예, 이렇게 놓으면 직선 이렇게 놓은 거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 여기면 여기 있는 a는 a는 일보다 큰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음, a가 영보다는 크지만 일보다는 작은 게 됩니다. 양수일 때 얘기죠. 돼 있습니까? 기울기 아주 커지면요. 아주 커져도 계속 높아지기만 해요. 요 이, 삼은 넘어가지 못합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a 절대 클수록 y축이 가까워지겠죠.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어, 그 다음에요. 어, 아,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이어서 바로 보죠. 십육 번 오른쪽 그래프가 나타내는 함수식을 구하라. 이거 반비례 그래프죠. y는 x분의 a 그래프 교점 읽습니다. a가 구하기 쉽죠. x좌표가 얼마? 마이너스 삼 아닙니다. 이입니다. y좌표가 마이너스 삼이죠. 이거 a가 구하고 싶으면 x좌표 곱하기 y좌표 하면 되죠. 마이너스 육입니다. 식 씁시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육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요. x 곱하기 마이너스 육 쓰면 안 돼. 함수식이니까요. y는 얼마? 양함수라고 그래서 원리 y는 얼마? 이런 형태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y는 에이엑스와 y는 x분의 a 그래프의 교점, 그죠? 교점 나면 단계를 밟아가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엑스가 주어졌잖아요. 그럼 이 직선상에 있는 모든 점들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엑스가 성립해요. 성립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A점이 지금 점 A가 x좌표밖에 안 줬지만 y좌표 알 수 있어요. 왜? 직선식 때문에. 그래서 A점 좌표를 추론합니다. y좌표 알 수 있죠? 자, 그럼 뭐야? A점의 좌표는 x좌표가 마이너스 사고 y좌표가 얼마냐? 이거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그죠? y좌표 모르는데 y좌표는 계산이 가능하다. 왜? 직선 y는 에, 마이너스 이분의 오엑스니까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오 곱하기 x가 얼마? 마이너스 사 되는 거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플러스고, 그죠? 요거 요거 약분하면 되죠. 이가 됩니다. 이. 그래서 여기 얼마? 십입니다. 십. 그래서 A점의 좌표가 십이에요. 십. 그죠? A점 좌표가 사, 십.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그 y는 x분의 a 그래프는요, 그 A점이 또 그, 거기를 지나거든요. 그죠? 그러면 저 경우 x 곱하기 y는 반드시 x 곱하기 y가 바로 a 아닙니까? 그죠? a잖아요. 그죠? 자, 그럼 x좌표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y좌표가 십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 그래서 우리가 만족하는 a는 마이너스 사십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사십.
자, 그 다음에요. 열여덟 번, 그죠? 자, 부피가 칠십오 세제곱센티미터. 요 세제곱센티미터는 가로, 세로가 가 일을 띄게 규격, 잘하실 수 있는 거의 부피의 단위고요. 그거 아닐 때랑 얘랑 똑같은 단위가 뭡니까? 밀리리터입니다. 밀리리터. 밀리리터 같은 단위로 보시면 돼요. 밀리리터. 그리고, 그러니까, 음, 일 리터는 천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예, 천 밀리리터니까 천 세제곱센티미터죠. 관계 알겠나요? 예, 밀리리터는 불규칙한 거, 그러니까 액체에 넣어가지고, 어, 늘어난 부피양으로 측정하죠. 메스 실린더, 눈금 실린더 같은 걸로요. 자, 그러면 어쨌든 요거가 원기둥의 밑넓이 X 높이를 Y라 그럴 때, 자, 원기둥 부피 실린더죠. 원기둥 부피, 모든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나요? 예, 밑넓이가 있고, 그죠? 밑넓이 곱하기 뭐 하면 돼? 높이 하면 되죠. 무슨 의미냐? 이러한 밑면이 차곡차곡 쌓여서 높이를 곱한다는 게 어때? 밑넓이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계속 몇 장 쌓여서 꾹 채우면 어때? 이런 기둥을 만들겠죠. 그래서 기둥의 기본 부피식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요. 뿔은요? 어, 삼분의 일 곱하면 돼. 삼분의 일. 거기다가 기둥에다가 삼분의 일. 되겠습니까? 자, 그럼 부피가 칠십오니까 원기둥의 밑넓이가 X, 높이가 Y니까 뭐 하면 돼? X 곱하기 Y가 얼마? 부피인 칠십오면 되는 거죠. 아, 반비례 함수 그래프네요. Y는 X분의 칠십오. 몇 사분면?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생기는 쌍곡선 그래프인데, 여러분이 그러면 아차차 하는 거야. 왜냐? 그걸 노리는 거거든. 밑넓이니까 음수가 없어요. 조심해야지. X 무조건 양수여야 돼. 높이도 양수에, 아, 높이 Y도 양수여야지. 그럼 아차 틀리는 거야. 그지? 그 여러분이 딱 보고 어, 일단은 반비례 함수니까 삼 번도 아니고 사 번도 아니야. 그죠? 그 다음 오 번, 어? 일 번? 그러면 뭐가 이상하죠? 어? 이 번 그래프가 맞는 것 같은데 아까 맞잖아. 엑스, 와이가 양수여야 되니까 일, 사분밖에 못 그려요. 되겠습니까? 네. 일, 사와 삼, 사를 지나는데 일 번밖에 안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뭐 y는 x도 a가 양수면 일, 사와 삼, 사 지나죠. 그죠? 마찬가지 y는 x분의 a 그래프도 a가 양수면 일, 사와 삼, 사면 지나는데 여기서는 x, y가 그 x, y 값의 범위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요. 어, 다른 값을 음수인 걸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일, 사분면 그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아홉 번. 깊이가 팔십 센티미터인 원기둥 모양의 물통에 물을 넣을 때 수면의 높이가 매분 사 센티미터씩. 자, 높이가 매분 사 센티미터씩 올라간다. 깊이가 팔십이고요. 물을 넣기 시작해서 X분 후에 수면 높이를 Y. 그죠? 자, X분 후에 높이가 Y는, 그죠? 수면이 올라간답니다. 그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매분당 얼마? 사씩이니까 x분이면 사 엑스 하면 되겠지. 이거네요, 관계. 그죠? 일 분당 사 센티미터씩. 그럼 얼마 걸리냐? y가 얼마일 때 깊이가 팔십 센티미터래요. 그죠? 그럼 뭐 묻는 거야? 어, y가 팔십 될 때 x가 얼마냐 묻는 거죠. 계산해보면 되죠. 사 엑스가 팔십이니까 x는 사로 나누면 이십이죠. 아, 얼마 걸린다? 그렇죠. 이십 분 걸린다 해주면 되는 겁니다. 정답 몇 번? 삼 번. 간단해요. 해석만 잘하면. 자, 오른쪽 그림은 소연이와 호진이 각각 롤러와 붓으로 벽에 페인트 칠할 때 페인트 칠한 한 시간 보니까 소연이가 이제 롤러네요. 그죠? 어, 그럼 여러분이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생-, 상식적으로. 그죠? 문제 보면 롤러보단, 에, 붓보단 롤러가 빠르겠죠. 그러니까 같은 시간에 소연이는 팔 제곱미터를 칠했는데 호진이는 이 제곱미터밖에 못 칠했죠. 꼼꼼하게 붓으로. 얘는 확확 칠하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두 사람이 함께 넓이가 사백 제곱미터인 벽면을 칠할 때 몇 분이 걸리는지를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구하라. 그죠? 그러면 소연이가 칠하는 소연이, 소연이와, 아, 호진이가 하는 거죠. 소연이는, 에, 요걸, 이걸 읽어낼 수 있으면 돼요. 소연이 그래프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된 거. 그죠? 얼마? 사분의 팔 제곱미터를 칠해요. 그죠? 넓이가 y고 시간이 x라고 하면 소연이 식은 뭐냐? 소연이 식은 사 콤마 팔을 여러분이 좌표를 준 거예요. 사 콤마 팔을. 그럼 우리가 a 값을 알 수가 있죠. 사 넣으면 팔, 두 배 아닙니까? 소연이는 y는 이 엑스인 거야. 그죠? 일 분당 이 제곱미터씩. 됩니까? 호진이. 호진이는, 음, 요점 줬죠. 사 분당 이 제곱미터. 그죠? 사 콤마 이, 삼 대 절반 줄었네요. 어, y는 ax 그래프고 y는 이분의 x인 거지. 마찬가지로 x, y가 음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분면만 그렸죠. 그러면 둘이 같이 했잖아요. 같이. 그죠? 그러면 소연이가 칠하는, 칠한 면적을 x분 후면, 자, 사백 미터를 칠할 거다. 사백 미터. 자, 몇 분 걸리냐? 몇 분을 x라고 하면 소연이는 에, 일 분당 이잖아요. 그럼 이 엑스, 소연이가 칠한 거에다가 더하기 호진이가 칠한 거는 일 분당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x죠. 이걸 해서 둘이 합한 게 얼마? 넓이가 사백 나오면 되는 거죠. 간단하죠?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 이분의 오엑스입니다. 이분의 오엑스가 사백이죠. 약분합니다. 그럼 얼마입니까? 팔십이죠. 됐습니까? 양변에 이 곱해주면 x는 얼마? 백육십 분. 그죠? 그러니까 두 시간 사십 분 걸리네. 자, 몇 시간 몇 분 물으면 이제 여러분 백이십 분에 사십 분이니까 두 시간 사십 분. 근데 몇 분만 물어봤기 때문에 그냥 백육십 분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문제들을 다 다뤄봤습니다. 틀린 문제는 보완하시고요. 특히 함수 활용 문제 어렵다고 포기하시지 말고 계산 단순하니까요. 문제를 꼭 꼼꼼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